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즐거운부동산TV 구독돌입니다. 이야, 부석사 자락에 불심이 강하신 분들 뭐 일단 적극 추천드립니다. 뭐 불심이 없더라도 사과로 수입을 한번 내보면서 귀농해서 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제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이쪽으로 관광단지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부석사 쪽에서 영월로 넘어가는 터널까지 뚫리고 나면은 교통편의도 더 좋아지고 입지 조건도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거는 앞에 도로를 쫙 끼고 옆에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요. 토질이 기가 막혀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 사모님께서 홍로를 하나 주셨는데 낙갑니다, 여러분들. 떨어진 건데 벌써 꿀이 착 자리를 잡고 있어요. 와, 기가 막히다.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봤지? 한강 이남에서는 홍로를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와, 진짜 맛있다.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이 궁금하셨다. 좌측 상단에 매물번호 있습니다. 보시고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요. 전국에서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전화 주신다면 최선을 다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고요. 그 사이에 저는 사과 좀 먹고 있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예, 여기는요, 경상북도 영주시 부석면 임곡리에 나와 있습니다. 지목 답으로 되어 있고 자연 녹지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 같은 경우는요, 1078평으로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나무 총 수량은요, 530주 정도 되는데요. 부사랑, 예, 홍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7년생하고 뭐 5년생에서 7년생 사이 또 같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길 진짜 잘 몰고 있죠? 예, 여기 농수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예, 그러면 농수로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어떻게 들어가나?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 복개되어 있거든요. 복개되어 뭐 보여드릴게요. 차량 진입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복개가 되어 있고요. 예, 그리고 여기 컨테이너 하우스가 하나가 있고요. 예, 지금 창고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저장고가 하나 있습니다. 예, 저장고까지 다 판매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화장실이 요래 있습니다. 야외 화장실 되어 있고, 자, 위쪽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면서, 예, 뒤쪽으로 이제 부석사 여러분들 아시죠? 예, 근처에 가깝게 있다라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컨테이너랑 여기 저장고 사이에 이제 중간에 또 일하시다 보면 비를 맞을 수 있을까봐 그걸 미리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지붕까지도 이렇게 만들어 둬서 중앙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일할 수 있게 비 맞지 않고 이렇게까지도 만들어 두셨습니다. 자, 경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파란색 물통 보이시죠? 그쪽에서 뒤쪽으로 쭉 들어갑니다. 쭉 들어가갖고 저기 전봇대 보이시죠? 예, 전봇대. 그 다음에 저쪽에 삼각형 형태로 쭉 빠져나옵니다. 네, 쭉 빠져나와서 자, 여기까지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들어가가지고요, 제가 사과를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와, 낙간데 진짜 맛있네.
그쪽으로 가시지 말고 이쪽으로 가요.
아, 컨테이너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렇게. 자, 입구 쪽에 여기 수도를 이렇게 뽑아 놓으셨습니다. 예, 지하수까지 다 파 놓으신 상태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사과밭을 가기 전에, 자, 여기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저장고가 있고요. 보이시죠? 저장고. 예. 그 다음에 컨테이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창고로 사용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이렇게 지금 사과 박스가 엄청나게 많은데요. 예, 여기 사모님께서는요, 예, 그냥 납품하시는 게 아니고, 예, 택배로 해가지고, 예, 바로 판매를 하신다고 하시네요. 예, 그래가지고 보통 작년 같은 경우는 한 4천만 원 정도 수입을 보셨다고 합니다. 근데 평소에 비해서 뭐 그게 말이 되냐? 예, 말이 됩니다. 예, 은행, 농협에다 납품하는 게 아니고요. 예, 택배로 해서 직접 판매를 하신다고 하십니다. 뭐 이런 노하우까지도 여러분들 배우고 싶으면은 한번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자, 거의 저기 전부 다 뒤에까지도 답니다. 이렇게 쭉 전부 다 이렇게 땅평수에 비해서 수익이 되게 좋다라는 거 여러분 미리 말씀드릴게요. 예, 뭐 당연히 스프링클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예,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영상 보시면서요, 아, 마음에 든다고 해서 직접 찾아오셔갖고 주인분하고 얘기하셔가지고 이렇게 직거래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예, 그러지 마시고요. 구독돌이도 뭐 이게 직업인데 직접 이렇게 시간을 내서 오늘도 대략 울산에서 올라와서 몇 군데 촬영을 하고 올라오는데 한 1000km 이상을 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직거래 마시고, 예, 뭐 저희가 그렇다고 해서 뭐 부당하게 이익을 취하는 것도 아니니까 여러분들 꼭 저희 부동산을 통해서 예, 거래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 사모님 계속 관리를 하고 계신데 한 며칠 동안 서울 다녀오셨는데 서울 다녀온 사이에 이렇게 풀이 좀 자랐다고 합니다. 예, 요것도 정리를 하실 거니까 따로 신경 쓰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사과밭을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어요. 교통 편의가 너무 좋고요. 길을 잘 물고 있는 사과밭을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예, 연생이 괜찮기 때문에 이제부터 수익률이 점점 점점 올라가는 시기니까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궁금한 점 좌측 상단에 예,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를 주신다면은요, 저희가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부서산 자락에 사과밭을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늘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부동산TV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